어선을 타고 나오는 거랑 이 레저보트를 타고 나오는 것과 사람이 참 별거 아닌데 기분이 묘하죠. 뭔가 좀 막 힐링하러 왔다 그런 기분이 딱 벌써 듭니다. 아, 오늘 이거 잡는 모습 좀 보여줘야 되는데, 지난주에 수족관에서 우럭 한 마리 잡은 게 지금 다거든요. 최근에 조황이. 들물이 시작되니까 물색이 막 뻘이 다 일어나는 거예요 지금. 보세요. 물도 빠르고 뻘물이 일어나 버리니까 우럭들이 이제 보이지가 않는 거지. 안녕하십니까, 보트루트 진행자 박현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영목항 인근에 있는 보트 보관소입니다. 자, 오늘 뒤에 보이시는 이 배 25피트급 레저보트입니다. 오늘 이 배를 타고 낚시를 나가볼 예정입니다. 사실 아직 3월달 시즌이 좀 이릅니다. 하지만 요즘 수온도 조금씩 올라가고 기온도 올라가고 있어서 언제 터질지 모르는 그런 포인트를 먼저 제가 가서 탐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물이 빠진 상태입니다. 이제 물이 들어오는 거를 지켜보고 있는데, 물 들어오면은 바로 보트 가지고 런칭하는 모습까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지금 이제 반강제로라도 내려야 됩니다. 낚시할 시간이 지금 거의 뭐 이거 뭐 물때 다 놓치고 큰일 났어요. 무조건 내려야 돼요. 이게 천천히 내리면서 저 배랑 부딪힐 것 같으니까 제가 여기 내려가면서 내려서 살짝 이렇게 배 돌리면서 그렇게 해서 내리겠습니다. 네.
배가 그래도 뜨려면 타이어의 절반 이상은 잠겨야 돼요. 저 앞 타이어, 저 두 번째 타이어, 첫 번째 타이어가 절반 이상 잠기면, 그쵸. 최소 이 정도는 들어가야 이제 엔진 프로펠러가 잠기니까. 스톱! 오케이, 오케이. 네, 됐어요. 그만 들어와도 돼요. 선장님께서 시동을 걸어주면, 원래는 이제 트레일러 하시는 분이 여기까지 대주면 윈치만 풀고 제가 이제 배를 빼면 되는데, 지금은 배랑 배가 가까워서 혹시나 배끼리 부딪힐까봐 제가 좀 이쪽에서 안 부딪히게 하려고 제가 여기 있는 겁니다. 예. 일자로 일단 뺐다가 가야 될 것 같아. 꺾여서. 예, 맞아요. 배가 무겁네. 잘 나오고 있긴 합니다. 오케이, 나이스 캐치. 그렇지, 요렇게 해줘야 되거든. 어선을 타고 나오는 거랑 이 레저보트를 타고 나오는 것과 사람이 참 별거 아닌데 기분이 묘하죠. 왠지 다 레저보트 타고 나오면은 뭔가 좀 힐링이 되는, 진짜 실어온, 즐기러 온 그런 기분이, 벌써 자세가 거만해지잖아요. <laughs> 주머니에 손이 들어가잖아. 뭔가 좀, 힐링하러 왔다, 그런 기분이 딱 벌써 듭니다. 좋네. 오늘 날씨도 또 너무 좋아요. 올해 들어서 가장 좋은 날씨 <laughs> 아닌가 싶습니다. 해도 뜨고 바람도 차지도 않고 많이 좋네요, 기분이. 그래서 포인트까지는 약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우리 선장님께서 최근에 또 발견한 포인트가 있다고 해서 그쪽으로 한번 가볼 예정이고.
아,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이거 뭐 배 최대 속도를 한번 봤는데, 야, 60km까지 나오네요. 엄청 빠르네. 자, 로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6.6피트급의 downshot rod입니다. Downshot 전용대고, 웜은 motor oil red 색상입니다. 이 시즌 초반에 저는 이 붉은색과 motor oil red 색상을 상당히 좋아해요. 오늘 또 해도 떴겠다. 자, 이 녀석으로 한번 시작해보고, 뽕돌은 30호 사용하겠습니다. 단차는 일단 50cm 정도 줬고요. 지금은 들물이기 때문에 우리 선장님께서 들물은 여기서 하면 된다. 근데 물색이 영 좋진 않습니다. 확실히 이번 사리가 대사리 때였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해서 커피도 한잔 마시면서 슬렁 하는 거죠. 뭐.
사장님들 사진 한 장 찍고 들어갈게요. 물색 들물 되면 똥물 돼가지고.
<laughs> 형님 얘기 들었죠? 사진 찍고 들어갔는데 들물 되면 똥물 내가지고. <laughs> 아니, 옆에 배 선장님이 갑자기 삐삐 하면서, 자, 이제 사진 한번 조항 사진 찍고 들어갈게요. 들물 되면은 똥물이 돼가지고 <laughs> 옆에서 지금 포인트 도착했는데, 아, 지금 갑자기 초치는데? 아, 물색이 진짜 안 좋긴 해요. 진짜 들물 되면서 똥물이 됐나 보다. 아, 우리가 여기 배를 좀 더 일찍 내려서 왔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채비가 안으로 말려 들어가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유선배 같은 경우는 아, 뭐 자리도 못 바꾸고 뽕돌 더 올려야 되나 이런 상황이 되는데, 저는 뭐 반대로 가면 됩니다. 왜냐? 나밖에 낚시를 안 하거든. 배질 안 해도 돼요. 진짜 하다 보면.
아, 오늘 잡는 모습 좀 보여줘야 되는데. 지난주에 수족관에서 우럭 한 마리 잡은 게 지금 다거든요. 최근에 조황이. 정 안 되면 제가 필살 미끼를 갖고 왔거든요. 그라도 써봐야지. 형님, 다른 데 <laughs> 네, 네, 가시죠. 여기 제가 보기에는 물색이 너무 안 좋아. 일단 첫 번째 포인트. 아, 물색 너무 안 좋아졌습니다. 딴 데로 가겠습니다, 이거. 아, 역시. 네. 큰일인데. 배 한번 탈 때마다 제가 하나씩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지난번에 배와 배끼리 만났을 때 무조건 우현한다, 요거 알려드렸죠. 서로 시계가 안 보인다 그러면 시야가 안 보였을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럴 때는 단음 한번 울렸을 때 우현한다. 단음이 삐삐 두 번 울렸을 때는 좌현한다. 이 신호를 서로 보내는 거예요. 해무가 꼈을 때 그런 신호를 보내는 거고, 그리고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무전기도 이제 큰 배를 타게 되면은 의무적으로 예를 들어서 형 그거 뭐죠? 뭐 멀리 나갈 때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 한정연회. 그렇지. 한정연회 허가를 받으려면 이 무전기가 필수거든요. 그래서 전파 무선통신 전파 자격증이 있어요. 그 자격증을 이제 취득하시면 이제 무전기를 사용하실 수 있는데, 또 전파료도 냅니다. 1년에 세금으로 뭐 5천 얼마인가 내요.
아무튼 그 무전기 사용법이 간단해요. 딱 예를 들어서 영목항, 영목항 우럭호 감도 좋은가? 요겁니다. 이게 첫 번째예요. 영목항 여기는 우럭호 감도 있는가? 그러면 거기서 이제 영목항에서 감도 있습니다. 오버. 무슨 일이십니까? 하면 글로 지금 배에 이상이 생겨가지고 좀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런 식으로 무전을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항을 부르고, 항 이름을 부르고, 내 배 이름을 부르고, 감도 있는가? 그걸 물어보는 거야. <laughs> 오늘 요거 알려드렸습니다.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예를 들어서 완도에서 출항을 했어. 근데 내가 고흥권에서 낚시를 하다가 문제가 생겼다.
네. 그렇죠. 그럼 조난 신고하는 게 있어요. 조난 버튼 한 번만 딱 누르면, 그렇죠, 해경이 오는 거고, 내가 이제 어느 항에 들어갈 때 뭐 문의사항이 있다 그럴 때는 뭐 그럴 때 지금처럼 이렇게 고기가 안 나온다 그러면은 <laughs> 영목항 여긴 우럭호 감도 있는가?
아, 그럼 해경이.
예, 감도 있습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아, 지금 고기가 너무 안 나오는데 <laughs> 포인트 좀 알려주세요. <laughs> 네, 그러면 안 됩니다. <laughs> 네. 그러면 바로 경고조치 나갑니다. 경고조치. 마지막 포인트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laughs> 왜 웃음만 나오지? 또 모르죠. 마지막 포인트에서 또 우당탕탕 할지. 원래 우럭이라는 게 그런 거거든요. 아, 맛있게 생겼는데.
그 캠핑카 했던 무시동에서 있잖아요.
네.
그 의저 에어컨 제가 이 바람에.
선속도 선속인데 지금 이제 벌써 마지막 포인트인 것 같아요. 선속도 빠른데, 야, 여기도 마찬가지. 물색이 너무 안 좋습니다. 근데 뭐 지금 이제 웜으로 하고 있거든요. 제가 이쪽 영목항 애들이, 그 영목항 우럭들이 해산물보다는 육고기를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육고기를 좀 준비를 해왔거든요. 육고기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껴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 육고기도 국산 아니면 안 먹어요. 수입 육고기는 절대 안 먹습니다, 여러분들. 이건 현지인들이 쓰는 건데, 자, 이 오징어보다 더 잘 먹힌다는 이 국내산 삼겹살 채비입니다. <laughs> 삼겹채비. 수입은 안 먹어요, 애들이. 자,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아니, 나 자꾸 지난번부터 그 개그 욕심이 생겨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재미를 줄 생각에 이거 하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근데 진짜로 이게 잘 먹히거든요. 이 삼겹살 꼬리에 이 액션이 어마어마하거든요. 뭐 이쪽에서는 그 정육점 가면은 막 비계 막 썰어 놓은 거 있잖아요. 막 버리는 것들, 그런 것들 달라고 하면 주거든요. 뭐 서울은 어쩐지 모르겠는데 달라고 하면 그런 거 통발에다 넣어놓으면 또 벌집처럼 들어가고 낚시할 때 써도 기가 막혀. 이런 뭐 저수온기에 뭐 이런 것도 해보는 것도 방법이죠. 아, 날씨가 엄청 좋네. 술 한잔 잘 먹는 날인 것 같아요. 나오는 그 길이 이렇게 방금 입질이 왔었습니다. 첫 입질을 받았습니다. 진짜 짠챙이가 와가지고 도도도도독 했는데 진짜 확실히 입질이었어요. 이거 보세요. 이거 뭐 딱 끼니까 일단 입질이라도 오거든. 아, 근데 진짜 입질이었어요. 근데 너무 작아가지고 그냥 너무 이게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쪼기만 했는데 확실히 입질이었습니다. 지금도 보세요. 입질하죠? 입질이에요, 이거. 근데 물질을 못해. 지금 물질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너무 작아가지고. 입질이라니까 이거. 아, 세고 싶다 진짜. 아, <laughs> 빠졌어. 아니 그러니까 입질은 온다. 있긴 있다. 또 작은 애들이 있긴 있네. 크면 덥석 물 텐데. 그래도 뭔가 생명체가 반응을 합니다. 저는 뭐 루어꾼은 아니거든요. 루어도 하고 생미끼도 하고 뭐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루어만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 저 뭐 고기 돼지 삼겹살 갖고 뭐 하는 짓이냐 라고 할 수 있지만, 정말 안 될 때는 또 요런 채비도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진짜 잘 먹히는데. 그리고 이게 되게 오래 써요. 한번 뭐 채비가 터지지 않는 이상은 주구장창 쓸 수 있습니다. 오징어 못지 않아요. 본격적으로 시즌이 시작되는 4월 후반, 5월 뭐 다운 샷이나 또는 뭐 9월 달에 쭈꾸미 시즌에는 저희가 방금 내렸던 그 슬로프가 너무 번잡해요. 그래서 서울에서 이 보트를 끌고 물론 내려올 수는 있지만 그런 것들이 살짝 이제 부담으로 다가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제가 오늘 런칭한 그 주변에 보트 보관소가 있어요. 보트 보관소 같은 경우 1년으로 해서 이제 일부 금액을 내면 10번 정도는 또 런칭도 서비스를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뭐 내가 이번 주 뭐 토요일 날 몇 시에 도착하겠다, 배 좀 내려달라 그러면은 배는 바다에 내려와 있는 거지. 그러면 와서 그냥 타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이제 낚시 다 끝났어. 그러면은 이제 나갈 거다 그러면은 벌써 이제 딱 트레일러가 와서 준비되어 있고, 배 딱 올려서 그 보관소에 딱 갖다 놓으면 기본적으로 물세차 정도는 싹 해주고 플러싱까지 해줘요. 그러면 이제 주변에 여기 뭐 그날 썼던 채비, 쓰레기 이런 것만 정리하고 바로 서울로 가면 되거든요. 이런 시스템으로 또 갖춰져 있어요. 뭐 서해, 남해, 동해 이런 보관소들이 있는데, 그래도 이쪽 안면도 이쪽이 아무래도 뭐 여러 포인트 가기가 좋은 게, 보면은 뭐 저쪽 외연도, 뭐 어청도, 황도 이런 데도 여기서 직선거리로 한 45km 정도? 1시간 내에 다 들어갈 수 있고, 이쪽에서는 뭐 외파수도, 내파수도, 뭐 태서, 나치도 이런 데까지도 또 1시간이면 또 닿을 그런 거리예요. 그러니까 충분히 부담 없이 여러 포인트를 또 공략할 수가 있고, 뭐 요즘 뭐 서울에서 월 주차, 차 한 대 주차만 월 주차해도 뭐 한 2, 30 하지 않나요? 그쵸? 그거보다 쌉니다. 그 정도는 뭐 1년에 내 취미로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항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뭐 레저보트 가지고 뭐 이런 보관사도 이용할 수 있고 이런 배 이용해서 낚시 즐기실 수 있다는 정보는 드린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조금 물때를 놓치면서 아쉽게 이제 조과는 좀 그랬습니다. 네. 아, 뭐 온통 뻘물이니까 이건 뭐 어떻게 손도 못 써보겠더라고요. 거의 2주 연속, 2주죠, 2주. 방송 연속으로 지금 꽝을 쳤는데, 아, 이러다가 진짜 꽝 쳐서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어서 당분간 서해는 좀 피하고 다음 편은 남해로 가서 타이라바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꽝조사가 아니라는 걸 남해에서 고기가 있는 곳에 가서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복수전 꼭 시청해 주십시오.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